맛있는 곰취 김치입니다. 만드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곰취가 꽃다발 같아요. 파란 꽃다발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묶어서 파네요. 이렇게 두 다발 미리 사온 거 하나 하고, 이건 상품 가치가 이게 더 좋아요. 같은 값인데 미리 사다 놓은 거 하나 하고 세 개를 가지고 제가 오늘 깻잎김치처럼 그렇게 맛있게 한번 해볼 거예요. 곰취가 몸에 좋은 거 다 아시죠? 검색해 보세요. 정말 정말 좋은 나물 중에 최고랍니다. 이걸 가지고 맛있게 김치처럼 깻잎처럼 그렇게 반찬을 해보려고 해요. 곰취 줄기가 있잖아요. 줄기를 반 정도 잘라주세요. 이렇게 반 정도는 먹고 반 정도는 버리고 이렇게 해서 데쳐 줄 거예요. 아주 잘라서 하면 편해요. 이렇게 미리 잘라서 데칠 거예요. 양념 재료는 양파 작은 거 150g이에요. 이거 하나 하고 당근 30g 정도 하고 홍고추 하나, 청고추, 청양이에요. 3개 정도랑 파, 봄파예요. 봄파인데 크지 않은 거 흰 부분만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넣고 하겠습니다. 파는 가는 거 2개 정도예요. 흰 부분 이렇게 해서 쫑쫑 썰어 줄게요. 양파는 가늘게 채를 썰어줘요. 당근도 가늘게 채를 썰어줘요. 예, 물이 팔팔 끓죠. 소금을 좀 넣어주고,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고 이렇게 녹여서 곰취를 줄기 부분부터 이렇게 물을 넉넉히 부어야 돼요. 물이 작으면 곰취가 시커매질 수가 있어요. 물을 넉넉히 붓고 이렇게 줄기 부분부터 이렇게 익혀가면서 물에 빨리 잠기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15초만 데쳐줍니다. 네, 불을 끄고 빠르게. 곰취 김치 할 때는 살짝만 데쳐야 돼요. 한 10초나 15초로. 그래야 이게 휘주부리 하지 않고 펴기가 좋아요. 깨끗이 씻어줍니다. 잘 흔들어서 깨끗이 씻어줘요. 네, 마지막에는 이거를 또 지그시 짜줍니다. 지그시 꼭 짜주세요. 곰취를 좀 많이 삶으면 이게 이렇게 흔들어도 펴지지가 않고 뭉그러져요. 그래서 깻잎 김치를 할 때는 이렇게 살짝만 데쳐서 이렇게 펴줘요. 양이 550g이에요. 세 단을 샀는데 550g이었어요. 자, 이제 양념 준비도 됐고 양념을 해볼게요. 한쪽에다가 이렇게 밀어 놓고 여기다가 아까 준비한 재료들 양파, 당근, 파, 고추 이렇게 다 넣어요. 진간장이 3스푼이에요. 멸치액젓 3스푼, 매실액 2스푼, 고춧가루 3스푼 반이에요. 또 고운 고춧가루 1스푼, 통깨 3스푼, 꿀이 들어갈 거예요. 설탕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꿀이 있어서 꿀을 넣을게요. 한 스푼, 자파꿀이에요. 토종 자파꿀인데 이걸 넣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한 스푼 하고 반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마늘 하나, 두 스푼. 생강 여기 숨었네. 생강 반 티스푼이에요. 조금 넣었어요. 손으로 하는 게 잘 돼요. 간을 봐서 부족한 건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를 묻혀서 간을 보고 부족한 건 더 넣고 버무리겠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곰취가. 간도 좋고요. 이제 버무리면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그냥 다 이렇게 무치겠습니다. 쉽게. 이렇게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간이 잘 맞아요. 네, 이렇게 그냥 무쳐서 먹어도 되지만 우리 가족을 생각해서 하나하나 정갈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나하나 펴서 나는 이렇게 펴는 게 귀찮다 그러신 분들은 그냥 드시면 돼요. 나는 예쁘게 예쁘게 해서 차리고 싶다 이러면 이렇게 예쁘게 하나씩 정갈하게 이렇게 펴서 저장을 해두고 조금씩 먹으면 돼요. 이렇게. 지루하면 콧노래도 불러가면서 요리는 즐겁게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양념을 좀 이렇게 올려주고, 이게 넓적하니 크잖아요. 먹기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칼이나 가위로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그렇게 접시에 내놓으면 또 먹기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일이 쉽죠? 네, 금방금방 합니다. 마지막까지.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이 정도 수고는 일도 아니에요. 그쵸? 시간도 얼마 안 걸렸어요.
양념이 묻으니까 더 잘 펴지는 것 같아요. 삶아서 이렇게 쌈 싸 먹으려고 펴보면 잘 안 펴지는데 잘 펴져요. 마지막 하나까지 짜투리도 안 나오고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 보았습니다. 통에다가 담아서 조금씩 꺼내서 너무 크다 하면 반으로 잘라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보기 좋죠? 이렇게 오늘 곰치김치를 이렇게 맛있게 담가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